작은레몬입니다. 오늘은 샐러드 만들기 일부를 할 건데요.
수정이도 양치고모 있는 집 딸이었고 암시한나도 마찬가지였어요.
샐러드 파우더 만들기가 아니고
근데 왜
모든 조건
샐러드 파우더를 안 쓰고 진짜 샐러드처럼 만드는 건데요.
조건이야 중요하지 조건은 안 중요해요. 이미 조건 보고 결혼하셨어요?
제가 저번 샐러드
따지는 거야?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토핑을 한 종류는 만들어놨어요. 아직 종류 여러 개 더 만들어야
근데 따지는 어떻게?
저라고 감정 없겠어요?
되거든요.
무슨 감정?
일단 얘를 더 잘게 잘게 잘라야 돼요.
그 어린애한테 사주받아서
그래갖고 불쌍한 애 상처 주시면 어떡해요?
흥분하지 말고 얘기해.
너무하시잖아요. 양친 부모 있으면 가난하다. 부야하면 궁합 안 좋다. 재벌집 도미솔은 마마거리건 뭐건 이리 덮으시고 저리 덮으시고 좀 부족해도 이해하고 봐줘라.
틀린 소리야?
제 인생 제가 살아요.
말했지. 우리 좋자고 이래?
정말 생각하고 위하시는 거면 더 이상 관여하지 마세요.
일단 이 정도가 샐러드가 됐어요.
어떻게 이래? 완전 변했어. 내 사이에.
제가 그릇이 좀 짠 게
변한 게 아니라 참았던 거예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작은 레진 복제본 써가지고 이미 이 망친
길 가는 사람 막 물어봐. 내가 지나친가? 당연하다 그러지.
복제본, 이거 레진 복제본을 쓸 거예요.
어쨌든 전 야야랑 결혼해요.
아무튼 이 종류하고 다른 종류 샐러드를 한 번 더 만들 거예요. 필요한 건 샐러드하고요. 통딸기 토핑도 필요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어떻게 저렇게 돌변할 수 있어? 당신 믿어져?
통딸기 토핑,
한숨 말고요.
그리고 방울토마토 토핑 하고,
아, 그럼 때려 어떡해. 때린다고 해결될 일도 아니고.
샐러드용 할 때 그냥 체리처럼 올리는 거예요.
일단 내일 만나서 얘기 들어봐.
어떻게든 치우려고 하겠죠.
딸 생각키웠으면 뭐.
이렇게 한 다음에요. 그냥 여기다가 초록색 파스텔 묻히면 될 것 같아요.
딸 생각 키웠으면 소룡포 한번 못 먹어보고 배낭여행 한번 못 가봤어요?
그쵸?
못 가봤대.
일단 이 정도는 좀 진한 파스텔로 채색을 하도록 할게요.
소룡포가 뭔지도 몰라. 짜식 엄마한테 빠져서 나한테 대드는 거 봐.
이건 손으로 해야 잘 묻으니까. 이색 샐러드도 있을 거예요.
오빠, 난 이럴 수밖에 없어.
이게 샐러드 종류를
나 어떻게 살아왔는지 오빠 잘 알잖아.
두 개를 만들었어요.
우리 너무나 슬프고 서러웠고 누구보다 힘들었고.
해볼게요.
근데 엄마란 사람은 자식 둘씩이나 버려놓고
근데 이건 솔직히 레진은 별론데.
버릴 애는 낳지나 말던가. 양심에 요만큼도 가책 없이 룰루 랄라 행복하게 자기 인생 살고 있어.
레진 쓰지 말고 여기는 물풀 또는 목공풀 쓰세요. 여기는 목공풀 쓰실 거면요.
눈앞에 자식도 몰라보고 내 앞에서 뻑하면 지 엄마래.
잠깐만요.
오빠 같으면 견딜 수 있어?
만약에 목공풀 쓰실 거면 레진 플러스 목공풀을 쓰셔야 마요네즈처럼 하실 수 있어요.
계속 행복하게 사시라고 두고 볼 수 있어? 난 못. 끝까지 죽게 하고
근데 저는 마요네즈처럼 효과를 확인할 거면 저는
대가를 치러야 돼.
괴로운 마음도 그래도
죄송해요.
어쨌든 너도 반석에 올려놓을 거야.
저는 그 물풀하고
네가 안 반석에. 너 위해서 아니야.
흰 파스텔을 섞어서 마요네즈 표현할 거예요.
넌 나를, 이 서은아를 몰라.
아시겠죠? 죄송해요. 아이고, 렉 걸렸나 보네. 물풀을 이 종이에 조금만 짜주세요. 아, 진짜 안 나오네.
여보세요?
내일 나 인사드리러 갈게.
됐죠? 여기 보시면 여기 물풀이 있고요.
어른들 만나시기 전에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 말씀드려줘.
좀 확대를 물풀을
알았어요.
분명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
넣고요.
받아들이세요?
그 위에
더 이상 반대하실 명분 없으시게. 혹시 또 전화하시면 나한테 바로 알리고. 응?
네. 괜히 나 때문에.
흰 파스텔을 넣고요.
왜 너 때문이야?
이게 너무 흰색만 넘쳐거리니까 노란색은 굳이 안
3시에도 만나신다고?
네.
넣으셔도 돼요.
난 그럼 11시쯤 찾아뵈는 게 좋겠다.
티도 안 나요.
알았어요.
몸 다치진 않았어?
이렇게
괜찮아요.
우리 얼른 결혼해서 재밌게 살자.
섞어요.
우린 자격 충분해.
네.
어른들 뭐 좋아하셔? 뭐 준비할까?
다 충분히 있지만 할머니 한가 좋아하세요.
알았어.
내일 봐요.
이렇게
그 말 참 좋다. 내일 봐요.
넣었죠. 소스가 너무 많으니까 3분의 1만
잘 자.
네.
좀 빼올게요. 나중에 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초록색 샐러드는 마지막에 얹어주세요. 파스텔로 칠하시면, 아니 물감으로 칠하시면 상관없는데.
오빠 너무한 거 아니야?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난 야야한테 새언니라고 못 불러.
그냥 다 같이.
너도 좋은 사람 만나면 돼.
겹사돈 말이 돼? 겹사돈이나 마찬가지 아니야.
이렇게 섞어 섞어.
창문을 왜 열어? 나가라고?
샐러드,
자기 전에 환기시켜야지.
왜 이렇게 집안을 뒤집어놔? 도미솔이랑 결혼하면 다 좋고 행복할 텐데.
샐러드,
나도 좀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돈이 행복 아니니까.
그럼 벌지 마. 행복 아닌데 왜 열심히 공 썼다고 그래?
토마토 토핑도 좀 넣어줄게요.
나도 네 인생 살아줄 수 없어. 각기 사는 거야.
반찬들 훌륭하네, 아침부터.
잠깐만요. 아이고, 안 보였다 보다.
밥해 말어. 주전자 녹차물이야.
잠깐만요.
아, 국이 없다 했더니 말아 먹으라고?
그냥 전 담았어요, 접시에.
크림이 잘 표현되긴 했는데 마지막으로 딸기 토핑을 올릴게요.
아니, 생각한 얘기 아니야. 우리 미간개발 도미솔이랑 시킬 거니까.
알았어요. 그렇게 하세요.
사이코 아니야 혹시? 제정신으로 어떻게 나한테.
응? 딸기를 세로로 반을 잘랐는데
할머니 방에 준서 좀 봐주세요. 어. 불고기 하시게요?
어. 사람이 정말 한치 앞을 모른다더니 상상도 못했어.
이번에는 모양을 여러 개.
거둘 거 없어요?
기분 어때?
아직 실감 안 나죠 뭐.
잘생겼어?
보세요.
맨 마지막 끝부분은 버릴게요. 다 쓰지 않아요. 여기선 되게 안 어울리거든요. 어머, 떨어져 버렸네. 쓰지 말아요, 그럼. 응? 다행이다, 안 떨어졌어. 근데 얘는 좀 다른 애보다 좀 두껍게 나와서 이 정도로.
형.
진짜 아슬아슬하게. 으아, 딸기 못 쓰게 됐어. 저 그냥 딸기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괜히 딸기 토핑이 아깝네.
오빠들이요. 큰 오빠.
안녕하세요. 조나단이라고 합니다.
어서 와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냥 2개 하도록 할게요.
처음 뵙겠습니다. 조나단이라고 합니다.
이건 내가 만든 게 아니네.
안치.
아니, 저 어머니
제가 만든 게 좋더라고요.
어, 그래.
어떤 방법으로 할 거냐면요.
조나단이라고 합니다.
하나는요, 그냥 꼬투리 아주 얇게 조금만 잘라서 이렇게 올릴 거고요.
아이고, 저긴 무슨. 아유. 그래.
하나는 윗부분만 이렇게 모자처럼 딱 해서 옆에 같이 비스듬히 세워서 올릴 거예요.
인상 있어?
다시.
전형적인 기생오래비과.
들려. 자, 앉아요.
<laughs> 음.
앉아. 물어보고 차를 냈어야 하는 건데.
커피 좋아합니다.
집은?
서초동입니다.
처음 얘기 듣고 농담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하나는 잘랐고요.
말씀 낮추십시오.
차차. 들어요?
네.
어머님은 다른 차로.
괜찮아, 오전이니까.
오늘 저희 어머니 만나기로 하셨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두 개를 쓸 거예요.
어쩌면 부정적으로 말씀하실지도 모르는데 그냥 참고로만 들으세요. 제 마음 확고해요.
너무 빠른 결정 아니에요? 내가 알기론 제대로 아직 사귄 것도 아니고.
함께한 시간하고 감정이 꼭 비례하는 거 아니니까요. 함께한 시간이 많은 오래 산 부부들도 헤어지잖아요.
우리 야야 아직 세상 물정 모르고 결혼하기에 이른 나이예요.
일단 얘기 들어. 어?
전 반대로 생각하는데요. 어떤 면에서 저보다 어른 같을 때도 있어요. 철드는 건 나이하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잘 봤어요.
야야가 식구분들 얘기 많이 했습니다.
이걸 올릴게요.
너무나 잘해주시고 은혜 입었다고요.
진짜 안 올려진다.
은혜는 무슨.
야,
야야, 어떤 면이 마음에 들어서 듣자니 훨씬 좋은 혼처도 들어왔다던데.
만나도 가슴에 와닿는 사람은 따로 있으니까요. 야야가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깊이 박았어요. 너무 커서.
울림으로요. 느낌 확실했어요.
그래도 충분히 더 사귀어봐요.
비스듬히
빨리 하고 싶어요.
왜요?
그만큼 확고하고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고요. 결혼해서 얼른 같이 많은 걸 하고 싶어요.
비스듬히 기대줬어요.
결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인생에서.
헐.
어른들 얘기하길 가만히 좀 있어.
깜놀. 토핑이 잘 안 보인다. 얘 토핑이.
입장 바꿔서 생각해도 내가 자네 부모라도 좋은 조건 며느리 보고 싶거든. 반대들 하시면 얘 마음 상할 거고 걱정돼 한편.
마음고생 안 하게 할 겁니다.
만나자고 하시는 것부터 마음고생이죠. 반대하실 거라면서요. 부모님 문제부터 해결하고 진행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쪽이 급한 게 아니라.
그 부분 죄송합니다. 야야랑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 끌 필요 없다는 생각이에요. 며칠 내로 부모님 마음 허락 쪽으로 돌려놓을 겁니다.
이렇게 됐어요.
반은 받아들이셨어요. 저 일단 보셔야 무슨 말씀이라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잘 왔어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 뭐랬어요.
초점이 아직 많이 보일 건데
그렇지.
앞으로 겪어보면 알겠지만 우리 야야 양심 바르고 똑부러지고 참 성실한 애예요.
그냥 아무튼 이렇게 됐어요. 어차피 굳으면 약간 투명해지니까 샐러드가 잘 보일 거예요.
네.
딸이 없어서 딸처럼 생각했어요.
2살 때부터.
푸딩이 아직 안 굳어서요.
어린 시절 이야기도 자주 들려주세요.
공지 올릴 건데 봐주세요. 미니 스트로베리님은 꼭 굳이 안 보셔도 되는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제 밥이었고 오빠들은 반찬이었어.
자네 이제 디저트만 하면 되겠네.
네, 이상
네.
과일 샐러드 만들기를, 딸기 샐러드 만들기를
어, 네.
응.
마치고 싶은데.
점심도 드시게요?